저는 알알이 나오는 게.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에이터 끌리진아입니다. 오늘은 상하이 여행 중이고요. 상하이 여행인데 왜 방에서 찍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제가 그냥 배달을 시켰습니다. 오늘 먹는 브이로그의 시작은 배달 음식. 약간 배민 같은 어플이 있거든요. 우와 우와 어, 쓰러졌어. 안 돼, 안 돼! 어, 계란국이 원래 오는데 제가 추가를 해버렸네요. 얘가 그 새우딤섬인 것 같고요. 근데 얘는 무슨 번역이 무슨 가족 식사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사실 뭔지 정확히 모르겠고요. 만두 소스. 무슨 마늘 소스로 저는 했는데 간장이네요. 그냥 간장에 향이 들어간 건가 봐. 뭔가 종류가 두 개인 것 같은데 왜지? 초록 색깔 느낌이고 하나는 이렇게 주황색 느낌인데 그냥 먹자. 그냥 그런데? 음, 음! 얘는 쇠고기 미나리고 야는 옥수수 닭고기인가 그건데 저는 이게 더 제 취향. 맛있다. 살짝 한국에서 먹는 만두랑 느낌이 다르긴 해요. 음! 뭔가 간장, 마늘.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이것도 보면 이렇게. 근데 너무 만두만 시켰나? 제가 사실 만두를 한국에서도 그렇게 먹는 편이 아닌데 제가 이번에 찾아놓은 맛집들이 다 양꼬치, 훠궈, 그리고 게살국수였나? 약간 그런 종류라서 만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만두는 한번 시켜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시켜 먹어본 건데 만두 자체를 원래 음. 네, 진짜 웃기다. 얘는 뭔가 호두과자인 것 같지?
무슨 백화점 앞에 야장처럼 커피를 파네. 팥이긴 한데 약간 묽은 팥 느낌이에요. 안 단데 맛있다. 상하이에서 먹는 야식. 무슨 삼십 분이 걸려서 오는 거야. 아, 근데 뭔가 저희가 두 종류를 시켰는데 풀토핑 타로볼이거든요. 근데 제가 좀 고, 좀 걱정되는 건 선초라고 허브 젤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좀 씁쓸한 맛이 있다고 해요. 근데 제가 먹어본 적이 없어서 진짜 도전. 이게 허브 젤리라는 것 같은데 별맛 안 나요. 별로 안 씁고 근데 또 달진 않은데 특이한 맛인데? 음, 망고. 와, 망고가 무슨 태국에서 먹었던 맛이 나는데? 그냥 팥이랑 그냥 떡이네요. 조금 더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음, 무슨 색깔떡 같은 게 들어가 있었거든요. 음. 이거 방금 그 큰 떡이랑 작은 떡이랑 식감이 달라. 오히려 이 검은 젤리보다 방금 그 큰 떡 젤리에서 뭔가 산초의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 음! 마라 감자인데 튀김은 아니고 짜고 매워. 음! 이거는 이거대로 손이 가고 방금 그건 그거대로 손이 간다. 근데 진짜 이 감자가 진짜 괜찮은데요? 양즈 간루라는 중국 홍콩에서 먹을 수 있는 디저트. 맛있다. 근데 이거 챗지피티가 얘기해준 거라서 약간 우리의 양념 감자 같은 건가?
맛있네요. 여러분도 드셔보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준비를 다 했고요. 앞에 가서 커피 한 잔 사왔고요. 어제 걸어다니느라 못 먹을 릴리안 베이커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먹고 바로 네일하러 가야 돼요. 얘는 그냥 에그타르트. 어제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냉장고에 넣어놔서. 진짜 맛있다. 음, 얘는 카라멜이었던 것 같아. 그냥 에그타르트가 아니라. 얘는, 얘가 그냥 에그타르트네요. 음, 조금 더 짭짤하고 고소한 딱 그런 느낌? 맛있다. 커피 사오길 너무 잘했다. 왜 유명해졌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아까워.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고 싶을 정도인데? 상하이 예원 안에 있는 빨대만두인데 여기에다가 빨대를 꽂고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보시다시피 진짜 겁나게 뜨겁고요. 국물 말고 먹을 게 없나 해서 이것저것 뒤져봤는데도 먹을 게 없어요. 그냥, 그냥 뭔가 육수를 낼 것 같은 피만 들어있어서 진짜 얘는 진짜 안 먹어도 될 듯? 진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바로 옆집에 있었던 탕후루. 제일 인기 많은 거 달라고 했는데 딸기 안에 뭐가 들어있거든요. 음! 딸기가 아니라 약간 대추 같은 건데? 씨 씹다가 이빨 나갈 뻔했네. 먹고 예원 화장하러 가야 되거든요. 빨리 가야 돼. 음! 돌고 돌아서 아까 있던 곳으로. 아, 또 예원 역까지 가야 돼요. 귀찮게. 오지 말걸. 어차피 예원 못 들어갔어요. 네 시 전에 와야지 들어갈 수 있죠. 맛있다. 이거 근데 육억 잔이 팔린 거예요. 아니 육억 잔 약간 감도 안 와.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사진 확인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어? 사진 작가 와야 되는데? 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그 헤어핀부터 시작해서 약간 어안이 벙벙한 상태인데 밥 시켜 먹어도 된다 그래서 그냥 현지인 추천 맛있는 매운 면을 하나 시켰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다시 보니까 저 숙소로 갔어요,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살짝 느끼해서 챗지피티한테 이거 뭔지 물어보니까 고추기름이랑 간장이라고 하네요. 방금까지 밥 못 먹어서 개 예민했는데 밥이 너무 맛있다. 밥 진짜 맛있어요. 웨이팅 걸어놓고 제가 한 스물여덟 번째인가 그랬는데 한 삼십 분 만에 빠졌어요. 근데 제가 숙소에 느지막이 있다가 오려고 갔는데 생각보다 빨리 빠져가지고 한 십 분 가까이 늦었어요.
八十四在吗？八十四。来，不留这个找人，不留这个找人。
这边好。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아, 안녕하세요.
烤炉给你打开了，呃，扫那个二维码，阿里拍，嗯，阿里拍，
네? 뭐라? 아, 알리페이? 아, 오케이, 오케이.
贴贴图的。
양꼬치 말고 뭐 먹어야 되는지 안 찾아봤긴 하거든요. 장어, 토상분회, 소상분회? 어, 닭발도 있다. 오, 돼지 껍데기. 나 돼지 껍데기 진짜 좋아하는데. 열심히 골랐고요. 빵이랑 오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껍데기랑 버섯을 추가했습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 나 솔직히 자신 없긴 해. 이렇게 다 시켰는데 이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 양고기 먹으러 왔는데? 대박이다. 소스가 두 개 있는 것 같거든요? 흰색 봉투가 왼쪽이고 빨간색은 검은색 봉투. 음, 음, 미친놈이네. 진짜 맛있네. 아니, 옥수수가 존나 알알이 나오는 게 진짜 개웃기지 않아요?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거지? 이거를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거를 일일이 끼우는 알바생이, 알바생을 생각하게 되네. 진짜 배부르긴 한데 아까 전에 대각선에 있는 테이블에 어떤 커플이 과일 샐러드를 먹었거든요. 아, 네. 면 닭발.
건포도가 노란색이네.
아스크림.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아! 아, 계산을 따로 해야 되는구나.
Sorry. Sorry.
쏘리 쏘리. 계산이 된 줄 알았어.
어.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나 주문하고 자동 결제가 된 줄 알았는데 나 진짜 먹튀할 뻔했네. 진짜.